아멘. 우리 옆에 계신 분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할까요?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 응답받는 시간 됩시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네. 금요교도에 나오신 모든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하고 오늘 우리가 드리는 이 금요기도회가 하나님 안에서 주님의 뜻을 깨닫고 주님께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되는 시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제가 에스겔서 37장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잘 아시는 말씀이죠. 마른 뼈 환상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선지자들은 굉장히 불행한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해가 안 되시죠? 저는 개인적으로 선지자들은 되게 불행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게, 선지자들이 선포했던 말씀들의 상당수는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올바로 서야 된다, 주의 말씀을 순종해야 된다라고 선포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이 선지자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표현되는 거짓 선지자들이 있는데 이들은 다수를 차지하면서 너희는 평안하다, 하나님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축복하실 것이다라고 선포했던 사람들입니다. 더군다나 선지자들을 보면 선지자들은 자신의 뜻대로 행동했던 사람들이 단 한 명이 없습니다. 오죽하면 호세아는 자신의 뜻과는 상관없이 자신의 선지자로서의 캐리어에 굉장히 큰 흠집이 날 수 있을 만한 여인을 아내로 두었어요. 자신의 선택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명령이셨죠. 오늘 본문을 살펴본 에스겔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그의 입을 막아버리셨어요. 선지자에게 선포할 수 있는 권리를 포기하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이 필요할 때만 선포하게 하셨어요. 이사야 선지자도 마찬가지고요. 아니 그 외에 쭉 선지자들을 보면 하박국 같은 경우는 이스라엘을 보면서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 앞에 의인이 믿음으로 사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서 물어봤던 그런 의문을 제기했던 사람이었습니다.
요나 선지자는 자신은 정말 가기 싫은 니느웨 성으로 억지로 억지로 끌려가가지고 선포하게 하셨어요. 선지자들은 단 한 번, 성경에 나와 있는 선지자들은 단 한 명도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뜻과는 상관없이 오직 하나님의 뜻만을 가지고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상당수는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어요. 모든 이스라엘들은 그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지 않았던 거였죠. 오늘 에스겔 선지자는 에스겔서 1장부터 쭉 읽어보면 굉장히 불행한 소식을 계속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야기합니다. 이 앞에 있는 환상을 보면 그 환상은 하나님께서 지으라고 하셨던 그 솔로몬 성전에서부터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는 것을 에스겔이 보게 하셨고, 그 떠나간 영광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임재함이 사라져서 이스라엘이 곧 멸망한다는 그런 암울한 메시지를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보여주셨어요. 제가 주로 설교를 많이 인용하는 이사야서 같은 경우도 초반부에는 계속 그 이스라엘의 멸망에 관련된, 그것이 그냥 이스라엘이 멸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었고 하나님의 징계였다는 사실을 끊임없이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선지서들을 읽어보면 굉장히 암울합니다. 이스라엘, 영적인 이스라엘 우리가 볼 때도 굉장히 부담스러운 말씀들이 선지서들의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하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으로 살다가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과 율법을 떠나 살았기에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그런 불행한 민족으로 남을 수밖에 없는데, 오늘 37장의 말씀은 다시금 회복하실 수 있는 하나님의 능력에 대해서 선포하고 있습니다. 오늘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는 하나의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골짜기로 데려가시죠. 그랬더니 에스겔이 봤더니 마른 뼈들이, 살점 하나 붙어있지 않은 아주 마른 뼈들이 굉장히 많이 그 골짜기에 있는 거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자, 한번 보겠습니다. 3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느냐 하시기로 내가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오늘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인자야, 이 뼈들이, 이 마른 뼈들이 살 수 있겠냐? 라고 물어보시는 거죠.
여기에는 두 가지 관점이 존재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관점이요, 하나는 에스겔의 관점입니다. 인간인 에스겔이 봤을 때 마른 뼈잖아요. 그것도 살점 하나 없는 아주 오래된 뼈들이에요. 메마른 뼈죠. 그 메마른 뼈들을 볼 때 에스겔의 관점은 어떤 생각이 들겠습니까? 우리 성도님들. 하나님이 살 수 있겠냐라고 물어보니까 에스겔이 대답한 걸 보면 유추할 수 있어요. 에스겔의 생각을. 3절 후반부에 보니까 대답하되 주 여호와여 주께서 아시나이다 라고 대답했죠. 에스겔의 관점은 메마른 뼈였고 이거는 살아날 수 없는 상태였던 거였죠. 그러니까 에스겔에게 하나님이 야, 저 뼈들이 능히 살 수 있겠냐 했을 때 에스겔은 절망적인 상황을 봤기 때문에, 절망적인 자신들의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애둘러서 표현하는 거죠. 주께서 아십니다. 요 표현들이요, 신약에 굉장히 많이 나와요. 제가 갑자기 생각나는 거, 요한복음 21장에 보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베드로에 찾아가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랬더니 뭐라고 대답하죠? 주께서 아시나이다. 왜요? 베드로는 실패했거든요. 절대 나는 부정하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나는 예수님과 같이 죽겠습니다. 이랬는데 제일 먼저 부정한 사람이, 부인한 사람이 베드로였습니다. 그 실패 가운데 예수님이 물어보시니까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께서 아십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자기가 자신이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오늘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물어보시니까 에스겔이 믿음이 없었던 건지 아니면 그 앞에 계속 환상 가운데 이스라엘이 멸망한다는 그런 이미지만 계속 봐서 그런지 몰라도 에스겔은 굉장히 <laughs> 절망적이에요, 지금. 주님이 아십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죠. 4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4절과 5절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모든 뼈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너희 마른 뼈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뼈들에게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자, 보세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좀 이상한 행동을 하게 하시는 거죠. 뼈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랍니다.
놀랍지 않으신가 보네요. 뼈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랍니다. 뼈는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까? 아니, 말을 하려면 들어야 되잖아요. 아닌가요? 제가 이 질문하는 거는 이후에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있으니까 그냥 들어주세요. 이 뼈들에게 대언을 하라는 것은 좀 이상한 행동이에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뼈들에게 대언을 하래요. 근데 뼈는 생명이 없어요. 들을 수가 없어요. 그런데 그 뼈에게 대언을 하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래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주체가 되셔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읽으셨잖아요. 5절 마지막 절에 누가? 5절 마지막 보십시오. 중간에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누가? 내가. 이 주체가 누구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생기를 너희에게 들어가게 하리니 어떻게 해요? 살아나리라. 이렇게 말하라고 한 거예요. 그랬더니 이렇게 하시죠. 6절 다시 6절 보겠습니다. 6절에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위에 힘줄을 두고 살을 입히고 가죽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넣으리니 너희가 살아나리라. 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하셨다라. 마른 뼈들에게 대언했는데 너희가 살아날 거래요. 살아나고 생기를 부어서 하나님께서 다시 새 생명으로 회복시켜 주시겠답니다. 그러면서 그 일을 통해서 어떤 결과를 도출하신다고요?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오늘 포인트입니다. 제 설교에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말씀하셨어요. 자, 여기까지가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말씀이에요. 그랬더니 에스겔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선지자들의 삶이 어떻다고요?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뜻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는 사람들이 선지자였어요. 그랬더니 7절에 이렇게 하죠. 에스겔이 이렇게 행동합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내가 명령을 따라 대언하니 대언할 때에 소리가 나고 움직이며 이 뼈 저 뼈가 들어맞아 뼈들이 서로 연결되더라. 8절 내가 또 보니 그 뼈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며 그 위에 가죽이 덮이나 그 속에 생기는 없더라. 에스겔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선포합니다. 대언하죠. 그랬더니 자기네들이 알아서 뼈가 맞춰져요.
저는 이 말씀 보면서 우리 성도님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저는 굉장히 무서운 꿈을 꾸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뼈들이 막 자기네들이 알아서 막 맞춰져요. 이런 공포 영화가 없어요. 막 맞춰져요. 거기에 갑자기 막 살이 막 이렇게 힘줄이 생기고 막 뼈, 막 핏줄이 생기고 막 갑자기 그 위에 살이 막 입혀져요. 그 모습을 이렇게 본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굉장히 괴기스럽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간에 마른 뼈들이 살아나는 모습을 에스겔이 보기 시작합니다. 근데 에스겔이 하나 궁금한 게 생겼어요. 사람의 형체는 갖췄는데 그 안에 생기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명력이 없는 거죠. 모습은 사람일지 몰라도 생명력이 없어요. 그러면서 그 존재를 사람이라고 생명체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없죠. 가장 핵심이 빠진 거죠. 생기가 사라졌어요. 생기가 들어가야 돼요. 그랬더니 9절에 같이, 그러니까 7절과 8절은 앞에 3절에서부터 6절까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에스겔이 대언했더니 이렇게 일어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생기가 없네? 이상하네? 생명력이 없어? 이렇게 했는데 그 이후에 하나님이 9절에 이렇게 다시 에스겔 명령하세요. 이렇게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 재밌죠? 저만 재밌나요? 아까 앞에 7절과 8절은 에스겔이 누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을까요? 뼈에게. 뼈들에게 대언했더니 뼈들이 맞춰지고 막 힘줄이 생기고 갑자기 이렇게 겉모양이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생기가 없는 거예요. 그랬더니 9절에 하나님이 에스겔 누구에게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하라. 생기에게 대언했더니 생기가 그 속으로 들어갔다는 게 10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내가 그 명령대로 대언하였더니 생기가 그들에게 들어가매 그들이 곧 살아나서 일어나 서는데 극히 큰 군대더라. 생기에게 명령했더니 이런 표현은 그렇지만 시체로 들어가죠? 들어가니까 그들이 일어나는데 에스겔 눈에 갑자기 마른 뼈였는데 그 이후에 자기 자신이 마른 뼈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했더니 시체가 되었어요. 시체가 되었는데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생기에게 대언했더니 생기가 들어감으로 에스겔이 본 모습이 뭐죠? 군대가 된 거예요. 어떤 군대요? 큰 군대가 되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에스겔이 본 환상이에요. 하나님이 보여주신 환상이에요. 그러면 이 환상의 의미가 무엇이냐? 이거를 말씀 안 하시고 넘어가면 수많은 해석들이 생기니까 하나님이 친절하게 오늘날 우리에게도 적용할 수 있게끔 하나님이 이 환상의 의미를 말씀하십니다. 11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 뼈들은 이스라엘 온 족속이라. 그들이 이르기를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멸절되었다 하느니라. 뼈들은 누구라고요? 이스라엘이에요. 근데 이스라엘이 겉으로 볼 때 마른 뼈들인가요? 아닙니다. 그러면 무엇으로 마른 뼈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실까요? 영적으로요. 영적으로 그들은 마른 뼈입니다. 그들은 영적으로 마른 뼈들이라. 어떻게 해요? 우리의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었다는 거죠. 제가 왜 마른 뼈라고 표현하냐면 이스라엘의 그 당시의 모습을 보면 압니다. 그들은 우상을 숭배했어요. 하나님을 떠났어요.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하나님만 섬기는 것이 아니라 다른 우상들도 섬겼어요. 자신들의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율법을 자신들의 마음껏 해석하고 자신들이 유리한 쪽으로 자신들의 행동을 했어요. 그래놓고는 자신들은 평안하다 평안하다 말한 거죠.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우리는 하나님이 지켜주실 거야 얘기했는데 에스겔의 환상은 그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지 않았기에 결국은 멸절당하는 거예요. 근데 그들은 마른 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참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도 그들은 듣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얘기가 우리 뼈들은 말랐고 우리의 소망은 없어졌으니 어떻게 해요? 우리는 다 멸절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다 멸망하게 되었다는 거죠. 즉 인간들의 눈으로 봤을 때는 그 이스라엘은 망하는 거예요. 망하게 되었어요. 끝났어요. 그 전까지는 이스라엘이 뭐라고 노래 불렀을까요? 우리는 평안하다. 우린 잘 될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할 것이다 라고 선포하며 그것을 자축했지만 결국에 그들은 하나님을 잃어버렸고 하나님을 떠났고 하나님께 예배드린다 하지만 아모스서 5장을 보면 아모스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는 저 성전에서 나오는 노래소리가 듣기 싫으니 저 성전 문을 누가 닫아줬으면 좋겠다라고 하나님이 한탄하시는 모습까지 보입니다. 그러니 그들은 마른 뼈죠. 그들의 영혼은 메말랐어요. 더 이상 생기가 없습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대언하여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들어가게 하리라. 13절 내 백성들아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로 거기에서 나오게 한즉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아까 제가 마른 뼈 얘기했어요. 기억하시나요? 마른 뼈들이 그러니까 마른 뼈들에게 대언하는 게 이상한 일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들을 수 없는데. 근데 그 마른 뼈 같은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세요? 지금 마른 뼈들에게 네가 대언한 것처럼 너 똑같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는 거예요. 그들이 듣지 않는 것처럼 네 눈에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기억시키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마른 뼈들이 살아난 것처럼 너희들이 멸절되고 너희들이 망했다고 이야기하지만 무덤 속에서라도 내가 너희들 끄집어내서 다시 살게 하리라. 그러면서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로써 너희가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똑같은 표현을 쓰시죠. 환상 중에도 마른 뼈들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마른 뼈들에게 너희가 내가 여호와인 줄 알리라 말씀하셨지만 그 마른 뼈들을 비유로 하고 있는 이스라엘조차도 하나님의 그 역사를 통해서, 회복의 역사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내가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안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지금 마른 뼈 같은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하나님인 줄 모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잃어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잊어버린 거예요. 말씀 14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또 내 영을 너희 속에 두어 너희가 살아나게 하고 내가 또 너희를 너희 고국 땅에 두리니 나 여호와가 이 일을 말하고 이룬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랬더니 비슷한 표현이 또 나오죠. 아까 에스겔이 마른 뼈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그 다음에 누구에게 대언해요? 생기에게 대언하잖아요. 똑같이 14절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영에게 명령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그 내 영을 누구에게 두어요? 너희 속에 두고 그리고 너희의 고국 땅에다 두어서 회복시켜 주리라.
이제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해야죠, 이 말씀을. 우리는 영적 이스라엘입니다. 우리는 영적 이스라엘이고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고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경험했지만 우리의 신앙의 연수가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우리가 우리의 신앙생활에 익숙해지면 익숙해질수록 이스라엘처럼 우리는 마른 뼈가 될 확률이 높습니다. 왜요? 우리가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입술로는 하나님을 찾는다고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본질을 모르고 자꾸만 하나님의 본질에 대한 것들을 잃어버릴 때가 있다는 거죠. 그 잃어버리는 것을 성경에서는 주의 말씀을 떠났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항상 선포가 안 됐는가? 아니요, 됐어요. 됐는데 그들이 마른 뼈 같아서 듣지를 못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건 뭐냐면 선지자인 에스겔의 눈에 봤을 때는 희망이 없던 그 마른 뼈였지만 그 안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으면 그 마른 뼈들은 누가? 하나님이 주체가 되셔서 하나님이 스스로 회복시켜 주신다는 거죠. 여기에 놀라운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비전이 있습니다. 근데 그 일을 허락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때로는 그 메마른 뼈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놔두신 이유가 뭘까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인 줄을 알게 하시기 위해서. 이 표현이요, 비슷하게 어디 자주 등장하냐면요, 출애굽기에 등장합니다. 출애굽기에도 재앙을 막 내리시면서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애굽이 알 거야, 이스라엘 알 거야. 이런 표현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 근데 우리는 지금 시선이 어디에 머물러 있죠? 마른 뼈 같은 우리 자신에게 머물러 있어서 이스라엘 이야기하듯이 우리 뼈들이 말랐고 우리의 소망이 없어졌으니 우리는 다 망할 거야. 이렇게 말씀하고 우리의 스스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나 그곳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고 하나님의 시선이 있다면 회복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가 중요한 건 뭘까요? 하나님의 시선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인 거죠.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마음이 있냐 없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시선이 있냐 없냐죠.
우리 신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때로는 우리의 개인적인 삶이 메마른 뼈 같은 그러한 공허함 속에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영적인 것들이 메말라갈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청년들한테 이야기했는데, 저는 신학교 2학년 때, 그러니까 신학교 2학년 때부터 제가 전도사 사역을 나갔는데, 전도사 사역을 나가면서부터 제 영이 메말랐어요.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어떤 상태까지 갔냐면, 그렇게 찬양을 좋아하는데 입이 뻥끗 찬양도 안 나와요. 근데 이제 막 군대 가기 바로 직전에 이제 사역 다 내려놓고 이제 예배 드려 가는데, 그 당시 이제 옥한흠 목사님이 목회하시던 사랑의 교회로 이제 제가 예배를 드렸는데, 그렇게 좋아하던 찬양이 입 뻥끗 안 되더라고요. 하나님의 말씀, 저는 어릴 때부터 24일 날, 12월 24일 날 성탄 전야제 하고 새벽송 돌고 밤 꼬박 새고 놀고 그 다음에 예배를 드려도 저는 설교 시간에 존 적이 없어요. 근데 그때는 말씀이 하나도 안 들려요. 그 설교의 명설교가라는 목하는 목사님 설교조차 들리지 않더라고요. 기도하는데 눈 감으면 무슨 관 속에 들어간 것처럼 답답함을 느낄 때가 있었습니다. 아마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그렇게 경험하신 분도 계셔서 회복 경험이 있으실 수도 있고 현재 그런 상태가 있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안에 그 시간, 제가 한 그 기간이 한 7년 정도 되는데, 그 7년이란 기간 동안에 하나님께서 그 7년 동안 침묵하셨던 이유를 나중에 깨달았습니다. 그 깨달음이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하나님을 하나님인 줄 고백하게 만드시는 거죠. 성도님들, 지금 때로는 고난 중에 역경 속에 메마른 뼈 같은 우리의 환경 속에 있다 할지라도 이 환경이 하나님께서 왜 허락하셨는가? 하나님을 조금 더 경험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깨닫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목말라야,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다고 시편에 표현되잖아요. 우리가 배부르고 우리가 영적으로 막 이렇게 부유하다고 생각하면요, 하나님을 절대 찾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메마르면 메마를수록 하나님의 그 은혜의 단비를 더욱 찾는 것을 깨달으시고, 현재 우리의 상태가 어떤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 그것을 말씀을 통해 확신을 가지시고 믿음으로 끝까지 붙드셔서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를 경험하셔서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우리 신일교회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큰 군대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